참 예수님, 오늘은 구월 이십사일 연중 제이십오 주간 화요일입니다. 독서와 복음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제일 독서입니다. 에즈라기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다리우스 임금은 유프라테스 서부 지방 관리들에게 다음과 같은 명령을 내렸다. 하느님의 집 공사가 계속되게 하여라. 유다인들의 지방관과 유다인들의 원로들이 그 하느님의 집을 제자리에 다시 짓게 하여라. 이제 그 하느님의 집을 다시 짓도록 그대들이 유다인들의 원로들을 도와서 해야 할 일에 관하여 내가 이렇게 명령을 내린다. 왕실 재산, 곧 유프라테스 서부 지방에서 받는 조공에서 지체하지 말고 그 사람들에게 어김없이 비용을 내어주어라. 나다리우스가 명령을 내리니 어김없이 시행하여라. 유다의 원로들은 학가이 예언자와 잇도의 아들 스가랴가 선포하는 예언에 힘입어 건축 공사를 순조롭게 진행하였다. 그들은 이스라엘의 하느님의 명령과 페르시아 임금 키루스와 다리우스와 아르타크세르크세스의 명령에 따라 건축 공사를 마칠 수 있었다. 그리하여 이 집이 완공된 것은 다리우스 임금의 통치 제육 년 아다르달 초 사흔날이었다. 이스라엘 자손들, 곧 사제들과 레위인들과 돌아온 나머지 유, 유배자들은 기뻐하며 하느님의 집 봉헌식을 올렸다. 이 하느님의 집 봉헌식에는 황소 백 마리와 숫양 이백 마리와 어린 양 사백 마리를 바치고 온 이스라엘을 위한 속죄 제물로 이스라엘의 지파수에 따라 숫염소 열두 마리를 바쳤다. 그런 다음 모세의 책에 쓰인 대로 사제들은 저마다 번별로 세우고 레위인들을 저마다 조별로 세워 예루살렘에서 하느님을 섬기도록 하였다. 돌아온 유배자들은 첫째 달 열나흘 날에 파스카 축제를 지냈다. 사제들과 레위인들은 일제히 자신을 정결하게 하였다. 그래서 그들은 모두 정결하게 되었다. 그런 다음 그들은 돌아온 모든 유배자와 동료 사제들과 자기들이 먹을 파스카 제물을 잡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복음 말씀입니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지만 군중 때문에 가까이 갈 수가 없었다. 그래서 누가 예수님께 스승님의 어머님과 형제들이 스승님을 뵈려고 밖에 서 계십니다 하고 알려드렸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내 어머니와 내 형제들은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실행하는 이 사람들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세상에 존재하는 어떤 무리든 그 나름대로의 고유한 법칙이 있습니다. 꿀벌은 꿀벌 무리의 법칙을 따라야 하고 기러기는 기러기 무리의 법칙을 따라야 합니다. 꿀벌이 기러기의 법칙을 따르면 더 이상 꿀벌 무리에 속할 수 없습니다. 무리에 속하여 얻은 이득을 위하여 그 무리가 요구하는 법을 지켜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법을 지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개미의 경우 무리를 유지하려면 열심히 일하는 삼 퍼센트만 있으면 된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기러기의 경우라면 수만 킬로미터를 날아야 하기 때, 날아야 하기에 한 마리도 게을러서는 안 됩니다. 인간 공동체는 더한 법칙의 준수를 요구합니다. 부모는 열심히 일하며 가족을 보살펴야 하고 자녀는 부모를 존경하며 자기 본분을 다하고자 노력해야 합니다. 물론 이런 노력을 하기 싫으면 혼자 살면 됩니다. 그러나 공동체에서 얻을 수 있는 행복을 포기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에 당신 가족 공동체를 만드시려고 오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 사랑의 법칙을 따르는 이들만이 당신 가족이 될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내 어머니와 내 형제들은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실행하는 이 사람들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이 이 뜻입니다. 이 말씀 안에는 성모님을 본받으라는 의도도 들어있습니다. 성모님께서는 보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라고 고백하셨고 카나의 혼인잔치에서는 무엇이든지 그가 시키는 대로 하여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느님 말씀에 언제나 순종하는 겸손한 종이셨고 또한 당신 자녀들에게도 그렇게 하라고 가르치신 어머니이십니다. 하느님 가족 공동체에 들어가는데 가장 완벽한 모범은 성모님이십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자, 오늘 묵상 말씀에서 마지막 구절, 하느님 공동체에 들어갈 가장 완벽한 모범은 성모님이시다는 거. 오늘은 잠깐 성모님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제가 어, 지난 주일에 성지순례 다녀왔다고 했잖아요. 베티 성지. 근데 거기에서 어, 요거를 하나 샀어요. 네, 요거는 등이에요, 등. 음, 이렇게 불이 한번 누르면 나오고 불 조절이 되는, 네, 요거는 매개의 성모님 이렇게 사진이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요. 이 성모님이, 매개의 성모님은 감곡 성당에, 감곡 성지에 어, 모셔져 있죠. 근데 어, 베티에도 이게 어, 선물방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구입을 했는데 이것은 어, 초 대신 또 초를 켤 수 없는 곳에서 혹시 여행 중이거나 초를 좀 갖고 다니기 불편하실 때 이거를 켜시고 기도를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기 주무시기 전에도 이렇게 이 성모님 가까이 보시면 보이려나? 이렇게 총상, 이렇게 구멍이 일곱 개가 있어요. 저도 이번에 가서 알게 되었는데 이 베티 성지에도 감곡 성당의 성모님 상의 복사본을 그대로 어, 만들어 놓으셨더라고요. 이 성모님 상에 왜 구멍이 일곱 개가 있냐면 육이오 전쟁 때, 한국 전쟁 때 어, 인민군들과 싸우다가 인민군이 성모님 상에 총을 일곱 발 이렇게 쏘았대요. 근데 이게 석고상이잖아요, 성모님 상이. 근데 깨지지 않는 기적이 있었대요. 그리고 인민군들이 그 성모님 상을 내리려고 했는데 그때 성모님 상에서 눈물을 흘리는 어, 모습을 보시고 어, 건들지 않고 그대로 어, 물러났다고 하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성모님께서는 이 한국 어, 가톨릭을 지켜주고 계신다.
굉장히 감명 깊게 들었고요. 그래서 매개의 성모님이라고 그래요. 매개라는 거는 중국말로, 중국말, <laughs> 한자로 어, 로사리오, 즉 장미를 뜻한대요. 그래서 매개의 성모님이라고 어, 부르고 어, 있어요. 그래서 음, 성모님께, 우리는 성모님께 계속 정구를 통해야 돼요. 정, 성모님의 그런 신앙심, 영성을 늘 본받고 늘 순명하고 어, 하느님의 뜻에 맞게 사는 가장 모범이 되는 성모님께 늘 주님께 저희의 기도를 어, 전해주세요. 정구를 통해서 어, 신앙생활 나아가시면 좋겠습니다. 항상 성모님과 함께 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또 내일 다시 만날게요.